한마디로 주 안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것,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네, 교회 공동체예요. 물론 여러분 이 말이 믿는 자들만 사랑해야 된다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. 하지만 교회가 바로, 이 공동체가 바로 사랑의 베이스 캠프가 되는 것이죠. 구체적인 사랑이 시작되고 연습되고 배우는 것이요. 그렇게 사랑이 이 안에서 잘 자라면, 점, 그래서 점차 이 짐이 가벼워지면, 익숙해지면 그 영역이 이제 확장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뭐 등산으로 비유를 하자면 일터에서 사랑을 한다? 여러분, 직장에서 누군가를 사랑한다? 그거는 백두산 정도는 될 거예요, 아마. 그거 되게 어려운 거예요, 여러분. 나아가 나한테 악을 저지른 자에게를 사랑한다, 용서하고 사랑한다? 여러분, 이거는 에베레스트 산에 오르는 것입니다. 그런데 교회라는 데는 어떻게 보면 남산 정도 되는 데예요. 도우미들이 다 붙어 있고요. 옆에서 끌어줄 도우미들이 있고, 코스를 다 알려줄 도우미들이 있고, 장비도 다 제공을 해주고, 오를 만한 정도의 남산. 그런데 거기조차 지 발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케이블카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어이 잘 오르고 있네. 어이 힘들지? 잘 오르고 있네. 아유 사랑하느라 힘들지? 봉사하느라 힘들지? 헌신하느라 힘들지? 어, 잘 오르고 있네. 어 그렇게 그냥 이 케이블카에서 내려다 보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백두산에 오르고 에베레스트 산에 오른다고요? 말이 안 되죠. 여러분, 그리고 나아가 본문이 말하듯 동료 그리스도인들, 즉 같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끌림이 전혀 없다면 혹시 자신에게 바른 믿음이 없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